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지금부터 천칠십칠 회차 로또 착한요리사 동행 십이수 완박 십이로서, 십이수로서 완전 대박나는 그런 자 방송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본점으로 가기 위해서 자 꿈의 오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서 정밀 예측 분석을 해서 풀어보는 조합. 자, 그러면 칠판을 한번 보시고 계속 이어서 진행할까 합니다. 여러분. 자, 칠판을 보시죠. 로또 천칠십칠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오수, 현실의 삼수 오팔 삼십 삼십사 사십일 이삼 이오 이칠 예비수 십칠 십구 십사 일로서 정밀 예측 분석을 해서 꿈을 가지고 꿈에서 오수를 찾아내고 현실에서 삼수, 자 일주일 동안 아주 많이 접했던 그런 수를 가져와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예비수는 자 십칠 십구 십사 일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지난주에 야, 이 수가 과연 칠십칠에서 안 나오겠나 이런 수를 추려서 내 수를 압축을 시켜서 자 그래서 제가 올렸습니다. 좌회전 우회전 없이 고마 직진으로서 꼭 농협 입성할 수 있도록 십이수로서 완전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자 조합으로서 여러분들과 칠십칠 회차에는 꼭 농협에서 상위 당첨이 날 수 있도록 기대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자 여러분 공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칠월 십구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자, 어제 부산지방에 자 오후부터 한 다섯 시부터 저녁 열두 시 사이에 비가 엄청나게 내렸습니다. 자, 저는 어저께 저 영상을 한 개 올렸습니다. 자, 빗길을 운행하면서 물이 덮치고 이런 자 스릴이 있는 그런 스릴이라면 안 되죠. 상당히 힘든 운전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도 주변에 비 피해가 없었으면 하고 또 여러분들 건강을 잘 챙기십시오. 저는 자 밀면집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주방에 장마철이고 자 또 자 식중독 지수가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자 락스를 항상 아침에 주방 입구에 락스에 자 카페트에 락스물을 다 부어놓고 또 시간당 자 냄새는 독하지만은 주방에 온데 락스를 갖다 뿌리는데 락스를 한 마리를 구매를 하면은 자, 한 이틀도 못 씁니다. 그냥 막 자 구석구석마다 뿌리고, 자 그래서 어떨 때는 저 락스 냄새에 받쳐가지고 좀 정신도 몽롱하고 이렇지만은 자 여러분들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청결을 하자. 그래서 뭐 몇 번 행주로 위에 닦고 실고 하는 것보다도 자 밑바닥부터 깨끗해야 된다 싶어서 락스를 막 온데 수시적으로 뿌리고 자 락스를 밟고 댕깁니다. 그래서 식중독을 갖다가 지수를 내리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공유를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가죠.
여러분, 꿈의 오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서 진행하는 천칠십칠 회차 십이수 완박입니다. 십이수 완박인데 이번 십이수 완박에서는 꼭 상위 당첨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계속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사, 십구, 눈여겨보 십사, 십구도 좋습니다. 이삼, 이오, 삼공, 삼사, 십사, 이일, 이삼, 이오, 삼공, 삼사, 십사, 이일, 이삼, 이오, 이칠, 삼사, 공오, 일사, 이일, 이삼, 이오, 이칠, 공오, 일칠, 이일, 이삼, 이오, 이칠. 자, 여기서는 사십 번대가 없습니다. 사십 번대를 이번 제가 그 꿈의 요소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에서 사십 번대를 전멸을 시켰습니다. 사십 번대를 전멸을 시켰는데 여러분들은 전멸을 시키지 마십시오. 자, 이게서 삼공삼사, 삼공삼사 뒤 끝다리에 이칠삼사, 이칠, 이오이칠 이런 부분에서 사공사일, 사일사사 이런 식으로 자 넣고 다시 조합을 해서 한번 로또 복권을 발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자, 두 번째 다섯 게임들은 이번 주에는 밀고 땡기기는 열다섯 게임밖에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 번, 팔 번, 십칠, 이, 이일, 이오, 이칠, 오팔, 일칠, 일구, 이일, 이칠. 자, 여기서 사십 번대만 멸만 해주면은 상당히 사십 번 숫자로서 상위 당첨이 가능하다. 자, 단번대에서 한 두 개를 보고, 자, 십 번대에서 뭐 두 수를 보고, 이십 번대에서 한 두 수를 보고, 삼십 번대에서도 한 두 수를 보면은 아마 좋은 사 등 이상 좋은 성적으로 거둘 수 있도록 제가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다섯 게임 들어갑니다. 오 번, 팔 번이 상당히 강하고 칠 번, 팔 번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난해 삼칠구가 나오기 때문에 칠 번은 다시 재차 출연을 한다 생각했을 때 칠 번, 팔 번, 자, 들어붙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대 밑으로는 상당히 일 번대가 강세가 돼서 일, 이, 일 번, 이 번이 앞에, 앞에 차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 번대 밑으로는 약이라고 보고, 자, 오 번, 칠 번, 팔 번 상당히 자, 좋은 그런 숫자로 생각합니다. 구 번도 나왔기 때문에 희박하다고 구 번을 번호를 내놨습니다. 자, 잘 보셨죠, 여러분? 자, 잘 보셨죠? 자, 잘 보셨죠? 그럼 모아서 한번 자, 보십시오.
자, 공유는 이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칠판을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천칠십칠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동에 오 번, 팔 번, 삼십, 삼, 사, 사, 일인데, 자, 여기서 제가 그 조합에서는 밀고 땡기기 하는 부분에서는 제가 사십일 번을 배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십일 수 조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십일 번이 자, 희박해서 칠판에는 사십일 번을 팔 수 완박되는 사십일 번을 제가 올렸습니다. 사십일 번을 올려서 팔 수로서 자, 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지만은 십이 수 완박에서는 이번 주에는 십일 수 완박으로 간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아닌데 사십 번대가 한 두, 서너, 두 개 정도가 나올 건데 이러면은 사일을 잡아야 했고 사삼을 잡아야 하십시오. 저는 번외로 자, 이 십이 수 완박에서 십일 수 완박에서 사십삼 번과 사십일 번을 엮고 한 열 게임을 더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그 점을 참고해 주셔서 사십 번을 왜 십일 수 조합에 안 넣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시면은 제가 이게 예비수에 보면은 십사 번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 십사 번이 사십일 번으로 바뀔 수가 있고 사십일 번 나올 찬스에서 십사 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십일 번을 드러냈기 때문에 십일 수 같으면은 아마에도 압축이 되기 때문에 자, 네 개 정도 맞으면 사 등이 우르륵 쏟아 나올지 않나 싶어서 사십일 번을 배제를 시켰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천칠십칠 회차, 칠십육 회차, 칠십육 회차도 상당히 이웃수를 대거를 잡아내고 본게임에서는 상당히 두 수 정도, 세 수 정도밖에 잡지를 못했는데, 자, 보너스 포함해가지고 세 수, 뭐 네 수 잡으면은 자, 조합에서 자, 이렇게 열 게임씩 열다섯 게임 조합을 하면은 세 개가 번호가 떠내도 상당히 오동도 맞추기 힘들지만은 자동에서 세 게임을 오동 세 장을 잡아냈습니다. 그나마. 그래서 이번 칠십칠 회차에는 상당히 천칠십칠 회차에는 자, 다 더하면은 이십사 번이 나오고 또 뭐 십사 번도 좋고 이래서 제가 밀고 땡기기도 작업을 다 끝내놨는데 밀고 땡기기에서는 십사, 이, 이사로서 중점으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밀고 땡기기에서는 사십 번대로 한 두 수 정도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주에 십이 수 완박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내일 시간에는 밀고 땡기기 십이 수로 밀고 땡기기 칠판에 있는 수를 밀고 땡기고 땡기고 밀고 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죠. 자, 여러분 계속 비는 오지만은 항상 주변에 주의를 잘 살피고 빗길 운전을 또 삼가해 주시고 될 수 있도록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또 물이 개피인데 이런데 지하차도 들어갈 때는 항상 비만 올 때는 우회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순간에 일 분, 이 분 상간에 물이 다 차가지고, 자, 물이 내려올 때는 계곡물하고 똑같습니다. 자, 물이 지하도로 섬에가 내려올 때 무릎 이상 높이 올라가면은 물살 때문에 올라가도 못하고 중간에 양쪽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중간에 돈자가 돼가 소용돌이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나오도 못합니다. 자, 그래서 많이 사람들이 힘들어서 사고를 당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비가 어느 정도 많이 오면은 자, 설마 배수펌프 있으니까 걱정 없다 이래 생각하지만은, 자, 뉴스에 보니까 배수펌프까지 지하에 있기 때문에 잠기면은 가동이 안 돼가지고 사고가 나고, 또 일부 뭐 현대화된 지하도에는 위에 올라가 있어도 강물이 범람, 범람하면은 상당히 가동도 안 되고 용량에 밀리 들어오는 물보다도 퍼내는 양이 작기 때문에 침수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자, 누구 탓 할 필요 없이 자기 모습은, 옛날에 제가 군대 생활에 유격장 조교를 했는데 자기 모습은 자기가 스스로 보장해야 된다. 이 글자를 관악산에 딱 적어놓고 훈련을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 모습은 자기가 그거를 보존을 하기 위해서 자, 뭐 안 좋은 길, 물 채인 길 이런 데는 절대 가면 안 되고 우회하고 돌아가야 됩니다. 저도 어저께 열시돼서 아, 빗길에 운행을 했는데 상당히 자, 삼 차선 도로에 물이 많이 채가 있으니까 옆차가 시계 달려오니까 이 차선에서 물이 넘치오고 이러니까 겁이 좀 나던, 나기는 나대요. 그래서 수해가 상당히 겁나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시간을 찾아뵙기 위해서 오늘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박수로 마무리합니다.